맞아요 여러분, 제 오인격이 그렇게 지금 밸런스가 안 맞는다리 안 맞는다던데. 제 오인격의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는데 들어가보면은 계속 막 욕하던데. 밸런스 완전 똥망돼가지고 막 살인마들 생존마들이라 그런다고. 어떤지 한번 탐험해보겠습니다. 일단 생존자부터 달려야지. 생존자 뭐 할까요 여러분? 뭐하지? 뭐하지? 일단 카우보이 하면 너무 두들겨 맞을 것 같으니까. 아, 오랜만이야. 오랜만이라고? 정신병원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아, 회중시계 꿀이지. 오, 샤먼 빨로. 어? 제외인격도 발자국 남지 참. 아, 자꾸 데바데가 데바데랑 헷갈려 조금. 아, 데바데 너무 많이 했나봐. 농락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한번 어? 뺑글뺑글 돌면서 막 부금 한번 깔아봐. 뭔가 예감이 좋다. 이번 판 예감이 좋구만. 아, 근데 뭐 해독기만 돌리고 있네 이거. 아, 내 체면이 말이 안 서는데 이러면. 한번 어글로 끌로 가볼까요? 일단 하나 돌렸고요. 뭐지? 나 아는 건가? 모르나? 지금이다! 따! 차! 짜! 아! 아! 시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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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요요! 오요요! 차차! 어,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어, 여기 판자가 없네. 자, 여기 있어요. 판자 있어요. 오. 에? 어디 가십니까? 저 어디가? 어디가? <laughs> 너 나 때문에 피가 조금 없구나. 너 왜 가만히 있어? 왜 안 돌리지 얘네? 쟤 왜 안 돌려요? 아, 구출핑을 써, 썼어. 나 뭐하냐? 미안해. 뭐 이기면 나가면 되지. 아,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아! 오랜만에 하니까 이 뭔가 암묵적인 룰을 다 기억이 안 나. 암묵적인 이 룰들이. 큰 그림 그려보자고. 선지씨가 날 딱 구출을 해줄 거야. 그리고 나서 요셉스가 저 반대쪽 문으로 살짝 가볼 때쯤에 내가 회중시계를 딱 쓰고 쭉 반대쪽 문으로 도망을 치는 척 하면서 그 틈에 선지씨가 다시 조향사를 구출을 하고 그럴라 했는데 이렇게 캠핑을 해버리네. 아, 맞네. 사진 시간이 끝나면 그거 되지. 오, 시계스! 바로 시계스! 안돼 친구! 빵빠라빵빵빵빵빵 빵빠라빵빵빵 빠라빵빵빵 빠라빵빵빵빵빵. 오케이, 일단 구출했어. 어? 뭐야? <laughs> 왜? 화가 났나? 아이씨, 안해 하고 대, 대, 갑자기 때려치네. 어, 뭐 그럴 수 있지. 내가 보여줄게. 아, 정말 감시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가 보구만. 전설의 감시자 감자가 간다. 자, 일단 바로 저기 가봐야죠. 촤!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거든. 후후후. 에헤헤. 일로 오시게나. 다음 우산이 다가오고 있다.
오, 오, 찔러스. 아이고, 뭐 하십니까? 그런 실수하시면 안 되지요. 여기다 딱 해주면 그냥 여기다 막 그냥 막 저 똥 뿌려주고 그렇게 막 딱 해버리면 그냥 오는구나 바텐더. 이리 오느라 바텐더. 됐지? 그냥 때리고 바로 술사스. 그렇지. 어, 이거 없네. 아이고, 빨리 보내버린다. 존재감 채워야 되거든 이거. 존재감 다 채우는 순간 끝나지. 뭐야? 딱 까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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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디였지? 여기 있다. 아, 아, 아. 아이고 친구. 아유 뭐야. 허이. 아야야야야야. 아유 왜 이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내가 어디로 갈지 딱 알지. 내가 어 제오인격 짬밥이 어? 몇 년인데 내가. 아이고 넘어오셨어요. 왜 넘어왔을까? 왜 넘어왔을까? 어? 아유, 일로와 일로와. 너 뺑글뺑글 좀 할 줄 알아? 어? 그렇지! 아, 그런 실수 감자한테 용납되지 않는다고. 정탐 해놓고 띠링 해놓고 돌아가는 척 하면서 우산 보내는 척 해놓고 바로 넘어오면 여기서 떼지! 그렇지! 솔직히 저 때리려다가 안 때려져가지고 좀 당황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때려지는 건 좀 몰랐지만 어쨌든 이렇게 때려졌군요. 오케이, 좋았죠? 크, 취한다 취해. 어, 이제 어떻게 이길 거야? 이제 어떻게 이길 거냐고. 어? 와, 뭐야 반응. 와, 반응 속도 미쳤네. 골라 때리기! 아이씨. 씨, 씨, 씨. 저리 안 가 너희들? 자, 갑니다. 떼지다! 그렇지. 와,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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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서 여기서 이제 구출하고 아드레날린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게 진짜 다 달렸다 진짜로. 짜란! 구출을 못하지롱. 한 대 맞으시지롱. 그렇지. 자, 한 대 더 맞으실 겁니다 손님. 아자! 자, 어떻게 하실 겁니까 조양? 어떻게 하실 겁니까 조양사? 어떻게 하실 겁니까 조양사? 조양사 어떻게 할 거냐?
아이고 늦으셨습니다. 껄껄껄껄껄껄. 와, 오랜만에 해도 난 내공이 쌓여있다 이 말이야. 저기 지하 통로가 어디나? 어? 안녕? 내가 뭘 본 것 같은데. 와우, 대박. 와우, 이럴 수가. 어? 아, 문 열고 나가면 되는구나. 아. <laughs> 나가. 내가 내보내준 겁니다. 네. 우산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감자 유튜브. 백 년만 해도 쉽네. 아, 정말. <laughs> 재밌었습니다. 자, 오늘 제 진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 방송 녹화가 아니지 참.